오늘의 말씀. 다시 한번 오늘의 말씀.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히브리서 오 장 구 절 말씀. 아멘. 와, 잘했어요. 자, 여기 보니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무엇이 된다, 무엇의 근원이 된다고 했어요? 구원의 근원이 되신다고 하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 전도사님이 가르쳐 주었어요. 지금 많은 교회가 지금 이 기간 동안 무엇을 보낸다고, 어떻게 지낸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무슨 기간이라고 했는데 기억나는 친구들 있어요? 아, 뭐예요? 사, 사 뭘까요? 사로 시작하는 거는 뭘? 맞아요. 사순절. 저번 주에 전도사님이 가르쳐 주었어요. 지금 많은 교회가 지금 이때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다라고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설명을 해줬죠. 그런데 우리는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는 누구를 생각해야 된다고 가르쳐 주었나요? 네, 누구를 생각해야 되나요? <laughs> 바로 하나님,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야 돼요. 왜? 왜 우리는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을 생각해야 할까요? 왜? 우리는 왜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을 생각해야 할까? 바로 우리의 마음에 있는 죄와 그에 따른 심판에서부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을 우리는 사순절 기간 동안 생각해야 돼요. 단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나의 모든 죄와 심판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십자가에 달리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이렇게 기도하고 기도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이 시간이 바로 사순절 기간이 되어야 해요. 우리 친구들의 이때 정말 우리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기도하며 말씀 따라 살아가고 있나요? 우리 예수님께 기도하며 살아가고 있는 친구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이 시간 우리가 사순절 기간에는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그 예수님께 감사하며 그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감사하며 기억하며 기도하며 그렇게 보내는 시간이 되어야 해요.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왜 이 땅에 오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어요? 맞아요. 우리 하늘이가 말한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이었어요. 어떠한 하나님의 일? 어떠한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laughs> 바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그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거죠. 그리고 우리가 저번 주에 우리가 말씀을 들어서 알겠지만 우리가 저번 주 예수님께서 무엇을 했었죠? 말씀 시간에? 예수님께서 무엇을 받으셨어요? 세례 요한에게 무엇을 받으셨어요? 물에서. 물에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받았죠? <coughs> 세례를 받았죠. 그렇죠? 저번 주 말씀 보니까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세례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셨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한테 알려줄 테지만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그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그러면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제자들은 총 몇 명이었을까요? 여덟 명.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몇 명이었을 것 같아요? 아는 친구들 한번 맞춰보세요. 나는 몇 명인 것 같아요? 말해보세요. 몇 명인 것 같아요? 열두 명. 맞아요. 예수님의 제자는 총 열두 명의 제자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은 그 열두 명의 제자들 중에서 한 명 제자, 한 명의 제자를 우리 친구들한테 소개해 주려고 해요. 오늘 말씀에 나와서 예수님께서 부르시는 그 소리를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예수님을 따라간 그 제자는 누구인지 우리 함께 오늘 말씀 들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은 누구인가? 우리 함께 오늘 말씀 들어보도록 해요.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 거나 고기를 잡으러 산으로 갈 거나. 아이고 내 고기. 안녕 친구들. 나는 오늘 말씀의 주인공 베드로라고 해. 내 이름이 누구라고? 맞아. 나는 베드로라는 사람이야. 그런데 너희들이 보기에는 나는 무슨 일을 하는 것 같니?
나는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일까요? 맞아. 우리 친구들이 말한 것처럼 나는 물고기를 잡는 일을 한단다. 나는 매일같이 커다란 배를 타고 바다로 또 강으로 가서 그물로 물고기를 이어샤 하고 잡는 일을 하지. 내가 많은 물고기를 잡아서 내가 많은 물고기를 잡을 때 나는 그로 인해서 많은 돈과 먹을 것을 얻을 수 있어. 그래서 나와 함께하는 나의 가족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단다. 나는 나의 가족들이 많은 돈을 갖고 먹을 것을 갖기 위해 많은 물고기를 잡기 위해 노력을 하지. 그래서 나는 매일같이 바닷가에 나가가, 나아가 물고기를 잡는 그런 수고를 하고 있어. 그나저나 오늘은 어떨까나? 오늘도 저 바닷가에 가가지고 많은 물고기를 잡을 수 있을까? 오늘도 많은 물고기를 잡아서 나의 가족들한테 자랑했으면 좋겠다. 자, 그럼 오늘 저 물고기를 잡으러 한번 가볼까? 친구들, 오늘 말씀에는 베드로라는 사람이 나와요. 그 베드로는 그가 살고 있는 갈릴리 지역에서 물고기를 아주 잘 잡는 어부였어요. 어부 중에서도 대장이었어요. 누구라고요? 대장. 물고기를 아주 잘 잡는 대장이었죠. 그나저나 한편 오늘도 배를 타고 물고기로 잡으러 간 그 베드로, 과연 많은 물고기를 잡을 수 있었을까요? 우리 함께 오늘 말씀 들어보도록 해요. 흠, 좋아. 오늘은 이곳에서 물고기를 잡아야겠다. 오, 이곳에 보니까 물고기가 아주 잘 잡히겠는걸? 자, 그러면 그물을 던져보자. 하나, 둘, 셋, 영차! 하하하하. 어디 보자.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어디 한번 확인해 볼까? 과연 내 그물에 물고기가 많이 잡혔을까?
친구들, 어땠을까요? 물고기가 많이 잡혔을까요? 자, 그물을 한번 올려보자. 영차, 영차, 영차. 어? 이상하다. 그물이 왜 이렇게 가볍지? 영차, 영차, 영차. 어? 이게 뭐야? 왜 그물에 물고기가 한 마리도 없지? 이상하네. 그물에 구멍이 나가지고 물고기가 다 도망간 건가? 아닌데, 그물에는 구멍이 나지 않았는데 물고기가 다 어디로 간 거야? 이를 어찌하면 좋아? 물고기가 잡히지 않으면은 나와 내 가족들은 더 이상 행복하게 살 수 없어. 먹을 것도 없고 돈도 없고 이제 우리 가족은 어떻게? <laughs> 오늘 말씀에 나오는 베드로는 물고기를 아주 잘 잡는 사람이었는데 그날은 이상하게 아무리 물고기를 잡기 위해 노력을 해도 물고기를 단 한 마리도 잡을 수가 없었어요. 물고기를 잡지 못해 슬퍼하고 있는 그 베드로에게 누군가 다가왔어요. 누가 다가왔을까요?
베드로야, 베드로야, 왜 슬퍼하며 괴로워하느냐?
<laughs> 아니, 예수님, 사실 제가 밤낮으로 물고기를 잡기 위해 나가서 열심히 노력을 했지만 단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이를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laughs>
베드로야, 슬퍼하지 말아라. 나와 함께 갈릴리 호수로 가보자꾸나.
네, 알겠습니다, 예수님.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라 다시 갈릴리 호숫가로 나아갔어요. 과연 어떠한 일이 일어났을까요?
베드로야, 자, 저 깊은 물가로 가서 그물을 던져보거라.
어? 이상하다. 예수님께서 말한 저 깊은 물가에는 물고기가 살지 않는 걸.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저 물고기가 잘 안 잡히는 깊은 물가에 그물을 던지라고 하는 거지? 아하, 예수님이 뭔가 잘 모르신, 모르시는가 보다. 물고기 전문가인 내가 예수님에게 설명해 줘야겠다. 잠깐만. 아니야. 예수님께서 저 깊은 물가에 그물을 던지라는 데는 분명히 무슨 다른 이유가 있을 거야. 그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 깊은 물가에 다시 한번 그물을 던져보자. 자, 그럼 그물을 던져볼까? 하나, 둘, 셋, 영차!
어, 친구들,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며 물고기를 잡기 위해 그물을 던진 베드로. 그 베드로는 물고기를 많이 잡을 수 있었을까요? 음, 흠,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 다시 한번 확인해보자. 자, 그럼 그물을 끌어당겨 올려볼까? 자, 영차, 영차, 영, 어? 어? 어, 물이, 뭐, 그물이 너무 무거워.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왠지 바다, 바다에, 바다에 있는 돌에 걸려서 끌어당겨지지 않는 것 같아. 예수님, 예수님 좀 도와주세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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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우와, 우와. 이것 좀 봐, 얘들아. 어때? 물고기가 잡혔니? 네. 우와, 예수님, 이것 좀 보세요. 물고기가 아주 많이 잡혔어요. 그물이 찢어질 만큼 물고기가 아주, 아주 많이 잡혔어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또 물고기를 잡은 베드로는 예수님과 함께 다시 육지로 돌아갔어요.
베드로야, 이제 더 이상 물고기를 잡지 말고 나를 따르거라. 이제 나의 제자가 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복음을 전하거라. 이제 내가 너를 통하여 이보다 더 놀라운 하나님의 일을 행할 것이다.
네, 알겠습니다, 예수님. 저도 이제 당신과 함께 할게요. 당신의 제자가 되어서 많은 친구들에게 내가 만난 예수님, 그 예수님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많은 복음들을 전해줄게요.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찾아와 놀라운 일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제자로 부르셨어요. 베드로야, 베드로야. 베드로는 예수님의 부름을 듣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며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예수님의 제자가 된 베드로는 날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복음을 전해주는 제자가 되었답니다. 우리 친구